안녕하세요. 저는 서대문 노인종합복지관에서 복지정보를 맡고 있는 이승희 사회복지사입니다. 어, 제가 복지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의 복지정보라는 주제를 마련했는데요. 오늘 처음으로 함께할 복지정보는 바로 정부에서 지원하는 긴급재난지원금입니다. 네, 정부에서 지원하는 긴급재난지원금은 전국민을 대상으로 지원합니다. 하지만 일 인당 얼마씩 지원하는 것이 아닌 가구별로 지원합니다. 삼월 이십구일 일요일 기준으로 주민등록상에 등록된 세대원 수에 따라서 그 가구원 수를 산정하고 그 가구원 수만큼 금액을 지급받게 되는데요. 추가적으로 건강보험법상 피부양자 개념을 적용하여 실제로 같이 살고 있지 않고 주소지가 따로 되어 있는 피부양자인 자녀가 있을 경우에 동일 가구로 인정되어 가구원 수를 산정합니다. 혹시나 우리 집이 몇 인 가구인지 명확히 알고 싶다면 정부에서 우리 가구가 몇 인 가구인지를 조회할 수 있도록 조회 서비스를 마련했는데요. 네, 옆에 보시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조회가 가능하고 세대주 본인만 조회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세대주 본인의 성함과 주민등록번호, 그 다음 공인인증서가 있어야지 조회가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모든 신청은 요일제를 적용합니다. 마스크 오부제와 동일하게 출생연도 순으로 신청이 가능하고 체크카드와 신용카드 온라인 신청의 경우 오월 십육일 이후부터는 출생연도와 상관없이 자유롭게 신청이 가능합니다. 오월 십일일부터 이미 시작된 신용카드와 체크카드 온라인 신청부터 알려드릴게요. 온라인 신청의 경우 카드사 홈페이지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세대주 본인 명의의 카드로만 신청이 가능하고 본인의 성함과 주민등록번호, 또 휴대폰 번호 또는 카드 비밀번호로 인증을 하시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참고하셔야 될 부분은 신청 시 기부를 할 수 있도록 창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별도의 창이 열리는 것이 아닌 순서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 기부하지 않고 싶은 경우 창을 아래로 내리면 기부하지 않음이 있으니 그것을 클릭하면 됩니다. 혹여나 내가 실수로 이미 기부하기를 신청하였다면 취소 방법은 당일 카드사 콜센터에 전화해서 당일 오후 열한 시 삼십 분 전까지 통화로 수정을 요청하면 수정이 된다고 합니다. 방문 신청은 오월 십팔일부터 시작되는데요. 오월 십팔일은 신용카드와 체크카드 방문 신청뿐만 아니라 지역사랑 상품권과 선불카드 신청도 함께 시작됩니다. 먼저 신용카드와 체크카드 방문 신청을 말씀드리면 카드사와 연계된 은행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것 또한 물론 세대주 본인의 카드로만 신청이 가능하고 세대주 본인이 직접 가셔야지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네, 그럼 지역사랑 상품권이나 선불카드를 신청하시는 분들은 온라인 신청이 오월 십팔일부터 시작되는데요. 각 주소지에 있는 지자체 홈페이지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한 방문 신청도 오월 십팔일에 동시에 시작되는데 방문 신청은 각 주소지에 있는 동주민센터에서 신청이 가능하고 선불카드나 지역사랑 상품권 방문 신청 시 세대주 본인이 오기에 어려울 경우엔 위임장을 가지고 대리 신청이 가능합니다. 어, 하지만 세대주 본인의 신분증을 꼭 챙겨가셔야 하니 참고해주세요. 또한 거동이 불편하고 혼자 거주하는 고령의 어르신이나 장애인의 경우 찾아가는 접수도 가능합니다. 찾아가는 접수는 각 주소지의 동주민센터에서 신청이 가능하고 동주민센터에 전화하셔서 오월 십팔일부터 찾아가는 접수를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긴급재난지원금 사용 기한은 팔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일 인 가구 사십만 원, 이 인 가구 육십만 원, 삼 인 가구 팔십만 원, 사 인 가구 이상은 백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대주와 연락이 닿지 않는 경우 이의 신청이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이의 신청은 각 주소지의 동주민센터에서 가능합니다. 주소지의 광역자치단체 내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서울시 서대문구 거주자라고 하면 서울시 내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처는 전통시장이나 동네 마트, 또 음식점, 병원, 약국 등에서 사용이 가능한데요. 대형마트 내 임대 매장의 경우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사용이 제한되는 곳들에 대해선 이미 잘 알고 계시겠지만 유흥업종이나 사행업종, 온라인 전자상거래 등이 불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저는 또 다음에 더 유익한 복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